안녕하세요. 수학 시간입니다. 교과서 연필을 준비하고 시청해주세요. 오늘은 5단원 직육면체 1차시 직사각형 6개로 둘러싸인 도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100쪽에서 101쪽까지고요. 실제 수업 시간보다 짧게 만들어진 영상이라서 문제를 읽어주면 일시정지를 눌러서 실제로 풀어본 후에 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오늘의 배운 문제입니다. 오늘은 직사각형 6개로 둘러싸인 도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교과서 100쪽에 1번입니다. 선물을 넣을 상자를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자가 3가지가 있는데 이 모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위에 상자 모양들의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두 사각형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사각형은 각자 모두 6개입니다. 상자의 뾰족한 곳들은 모두 8군데고요. 사각형과 사각형이 서로 만나는 곳은 모두 12군데다 라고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위의 상자 모양들의 차이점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사각형의 크기가 각각 다릅니다. 그리고 어떤 것은 모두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어떤 것은 사다리꼴과 직사각형이 함께 있기도 합니다. 그러면 직사각형 6개로 둘러싸인 도형을요, 직육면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직육면체에서 선분으로 둘러싸인 부분을요, 면이라고 하고, 지금 여기에 나타나 있는 이 부분을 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을 모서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점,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점을 꼭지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활동 2번 직육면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육면체의 면, 모서리, 꼭지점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주변의 직육면체 모양의 물건을 직접 관찰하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경 쓴 친구가 보고 있는 네모, 직육면체 상자 같은 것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면의 개수는요, 6개, 모서리의 개수는 12개, 꼭지점의 개수는 8개입니다. 교실에서 직육면체 모양을 찾아 면, 모서리, 꼭지점에 대해서 친구와 이야기해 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은 온라인 수업을 듣고 있기 때문에 우리 집 혹은 내 방에 있는 직육면체 모양에 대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찾은 거는요, 이렇게 네모난 필통, 그 다음 우리 교실에 있는 사물함, 그리고 책도 직육면체 모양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활동 3번. 친구와 함께 직육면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 9번을 이용해서 직육면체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직사각형을 붙일 때는 접착 테이프를 쓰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만드는 팁은요. 같은 색깔의 사각형은 서로 마주 보도록 배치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같은 길이에 있는 친구들끼리 테이프를 붙여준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 있는 친구와 여기 있는 친구가 아마 길이가 같을 거고요. 여기 있는 친구와 여기 있는 친구가 길이가 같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친구랑 여기 있는 친구랑 길이가 같을 테니까 선생님이 각자 표시했는 대로 길이가 같은 친구들끼리 만나도록 테이프를 붙이고요. 그 다음에 같은 색깔의 사각형은 마주 볼 수 있도록 직육면체를 만들어 보면 됩니다. 그 이후에 친구에게 직육면체의 면, 모서리, 꼭지점의 개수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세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약속했었던 면이 무엇인지, 모서리는 무엇인지, 꼭지점은 무엇인지도 한번 설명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직육면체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직사각형 6개로 둘러싸인 도형을 직육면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직육면체에서 선분으로 둘러싸인 부분을 면이라고 하고요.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을 모서리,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점을 꼭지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직육면체의 면의 수는 6개, 직육면체의 모서리의 수는 12개, 직육면체의 꼭지점의 수는 8개다 라는 것도 배워보았어요. 우리 오늘의 과제예요. 수학 익힘책 64쪽에서 65쪽까지를 해결해보고요. 다음에 암호문을 완성하시면 됩니다. 수익의 답을 글자로 바꿔서 문제칸에 적고 사용하지 않는 글자는 힌트칸에 적습니다. 문제랑 힌트를 보고 넌센스 퀴즈를 풀어보시면 됩니다. 오늘의 수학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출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럼 다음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